A랭크 파티를 이탈한 나는 전 제자들과 미궁 심부를 목표로 한다.
너무 맞는 캐릭으로 그려놨던데.
JRPG에서 잡캐 느낌이거든요, 정마도사는. 이것저것 하지만 이도저도 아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것저것 다 하는 걸 너무 부각시켜놨음.
그 용사 파티? 썬더파이크인가? 아, 걔는 너무 비호감이던데?
추방물의 고질적인 문제라니까? 너무 같게 그러나 주변 인물을.
일단 그 역해 셋 다 좀 매력도 없고.
너무 주인공과 제자들이라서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우리는 센세를 믿는다고 같이 살자고.
몰개성 3인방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맞지.
길드의 접수원인데 야근이 싫어서 보스를 혼자 토벌하려고 합니다.
나 이거 여러 가지로 좀 내용도 싫은 것도 몇 개 있고 한데 엔딩을 왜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갑자기 유튜브에 <laughs> 존나 떠. 이거
이렇게라도 살리려고 하는 거죠.
이번에 다른 춤보단 낫잖아요.
마슐이 애니 여러 망쳤다.
이엔이 왠지 모르겠는데 보다 자꾸 졸려.
재미가 없어.
이해가 될 것 같다 싶으면서도 개빡치는 이 미묘한 캐릭터.
그러니까
아, X인 것 같아. 꽃은 피어난다 수라와 같이.
아, 이거 진짜 좋아합니다, 이거.
아, 이 정도임?
젠장 프린세스 레터즈 너희는 왜 이렇게 하지 못했느냐. <laughs>
뭐랄까, 내가 결국 낭독을 모르니까.
아니, 그건 저희도 모르죠.
그냥 맛깔나게 읽는다 이거죠 뭐.
근데 나한테 그 맛까지 잘 안 느껴져.
호불호는 갈릴만한 게 이게 몰입을 많이 요구해서 주인공 재능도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영역이잖아요.
맞지.
목소리가 좋다 소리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잡아끄는 목소리 이거를 납득시키기가 좀 쉽지 않긴 해.
그러니까 그 역에 신성으로 썼다. 그게 조금 빡세.
아,
연기 잘한 것 같긴 해. 근데 그 정도인가?
그것까지 캐릭터랑 잘 맞는 인선이었던 것 같은.
동그라미?
갑시다.
다음. 꽝 스킬 나무 열매 마스터 스킬의 열매 먹으면 죽는다를 무한히 먹을 수 있게 된 건에 대하여.
그것도 씨.
열매를 관리하에 둬요.
일정 나이대가 되면은 뭐 교회로 불러갖고 뿌리던데.
열매 수급을 종교만 해.
주인공이 나무열매 마스터라 그랬잖아. 원래 얘가 모험가가 되고 싶은 애였거든. 근데 직업이 도부가 나갔고 나무열매들을 기르는 농장 같은 거래. 근데 거기서 그 열매도 키워.
그러면은 뭐 스킬 뭐 그냥 열매 처먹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니까 아, 네, 맞아요.
이거는 작가가 생각하지 못한 세계관의 큰 구멍이야.
그 누구든지 두 개 먹으면 죽는 열매를 개나 소나 다 기르게 두면 안 되긴 함.
어떻게 보면 진화 열매보다 더 짜치는 부분이에요, 이거.
중간데.
네가 주인공이었으면 그 세상 끝났다.
다음.
X.
니트 쿠노이치와 어쩌다가 동거 시작했습니다.
서비스 씬이 많은데 작화가 별로야.
캐릭터가 별로야.
일단 그 닌자 옷부터 안 매력적이야. 쫄쫄이 왜 저질 입혀놨는지 알 것 같아. 그래, 가려야 돼 진짜.
최대한 가려야 돼. <laughs> 그냥 쫄쫄이도 쉽지 않은데 위에 레오타드 느낌으로 입은 핑크 쫄쫄이 아주 어려움.
맞아. 그게 너무 좀 심각해.
핑크 쫄쫄이 좀.
닌자들 한 3명 더 나오잖아.
걔네가 나오는데 걔네가 더 비호감이라서 주인공이 약간 나아졌어.
그러니까. <laughs>
보면은 그러니까 일부 맛있어 보이는 부분들도 있긴 있어요.
있긴 해.
뭐
맛있어 보이는 것도 결국 고장난 시계는 두 번은 맞는다. 거의 그 급이잖아.
X다.
X야.
마법사의 약속.
아, 자극이 부족해.
근데 그럴 것 같았어.
근데 여성향이 <laughs>
옛날에 신대걸 보는 느낌으로.
아니, 여성향이어도 재밌을 건 재밌어.
여성향이 자극이 부족하다고? 남캐가 나만이 나오는 여성향 중에 자극이 덜한 건 많이 없어.
샤니마스 같은 거 아니야?
그럼 샤니마스보단 재밌었어.
기본적으로 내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없었어가 제일 커.
그건 맞긴 한.
나는
다 무난해.
무난해. 영원히 세모일 것 같은 애니.
얘네들이 똥을 던지진 않아서
매직ㆍ메이커 이세계 마법을 만드는 법.
이게 이번 분기 나오는 그 이세계 판타지류 중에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아, 그런가?
아, 이게
아, 그런가?
그러니까 이건 그냥 내 취향일 수도 있어.
이거보다 아래가 많긴 함. 근데 누나만 좀 없어서 누나 자꾸 옆에 아까 정말 마봉쿤 마법 얘기만 하지 말고 내 얘기도 좀 들으라고 이지랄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나는 얘가 불에다 대보고 전기에다 대보고 막 이지랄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가 파악해서 이과적으로 마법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나마 조금 마음에 드는 거야.
분석하고 발견하는 약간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부분이 괜찮게 설명이 됐네요.
이게 세모?
세모?
메달리스트.
아, 표지만 보면은 약간 긍정 큐티 햇살같이 생긴 캐릭터가 완전 꼬기 스트라이크 존의 음습한 캐릭터잖아.
뭔 아이.
너무 좋아하게 돼.
환장을 하겠네. 환장을 하겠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그 음습에서 안 끝나고 결국 할 건 다 하는 열혈캐라는 점이 괜찮았던 거예요.
그치, 발전하는
어른이 어린이한테 어떻게 꿈을 꾸는 거에 대해서 보여주고 그거를 어른 입장에서 보여주는 게 굉장히
해주는지.
아주 모범적.
저걸 굉장히 잘하는 애님.
언더 149가 이엔이 반의 반만 따라갔어도.
여긴 애들을 너무 잘 대해줘.
별 줄만한 아이라고 생각해.
예, 별줄만
저는 별이긴 한데.
저도 별인데요?
모멘타리 릴리.
이야,
이게 뭐하는 애님?
아, 나 왜 또 뽑아가지고 이거.
세계 배경에 대해 아무튼 우리 뭐가 있음이라고 일단 감춰는 놨어.
애들이 뭔가 대사가 짜친다 그래야 되나? 아저씨들이 대사 쓴 것 같아요.
최고의 문제는 그거야. 자꾸 빌드업도 없이 극적인 장면을 보여주려고 해.
요리가 있다 치면은 먹다 보니까 매운맛이 올라오네 이런 자극이 있어야 되는데 먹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전기 충격을 나. 네, 매콤하지? 짜릿하지? 이러면서
이게 남녀.
짜릿 짜릿.
어느 부분은 삼각형이고 어느 부분은 동그라미인데.
X냐 삼각형이냐.
X냐 삼각형이냐.
X의 세모예요.
무슨 동그라미야.
전 액션은 잘 뽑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삼각형이라고.
본인 타율을 높이려고 수작 부리지 마세요.
몰락 예정인 귀족이지만 한가하니까 마법에 열중해봤다.
그게 지리던데? 노예 계약이 아니라 뭐야 그거. 뭐 사형 같은 경우를 했더니 피부도 좋아지고 젊어지고 서울 사이버 계약을 하면은 갑자기 나이도 젊어지고 나라에 있는 여자 황제가 찾아 막 그 계약을 하는데 좀 데려와봐라 이러니까 저는 함부로 계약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게 그녀들과의 약속이니까요. 애니가 이렇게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다.
XX.
XX.
반에서 가장 싫어하는 여자애와 결혼하게 되었다.
새끼들 뭐함?
날 뭐뭐 할 셈이지 에로동인지처럼 이걸 한두 번 해야지 매번 하면은 정신병자지 이게.
남주도 너무 그 약간 쿨진 오타쿠 그거고.
맞지. 굴진 오타쿠의 오빠 성애자 여동생의
옛날에 성공했던 러코에 나온 거 그냥 다 때려박았노 그냥.
나 딱이.
이런 러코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요.
아, 이건 니세코이가 잘못했어.
길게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고.
불우직 감정사는 사실은 최강이었다. 인간님 너무 좋아요. <laughs>
쓸데없이 잔인해.
쓸데없이 잔인해. 맞아.
세계수랑 그 뭐 대마법사랑 일일이 쫄쫄쫄쫄 따라다니면서 다 해주고 뭐 씨.
그 엘프 눈 얻으니까 갑자기
갑자기 적의 행동도 감정이 되고
아. 와, 나 진짜 초감정 진짜 잘못 들은 줄 알았다.
씨 초감정, 울트라 감정, 하이퍼 감정.
그냥 절벽에서 떨어졌을 때 곱게 뒤지지 그냥.
진짜. 진짜 이 생각을 X.
X.
XXX. 사카모토 데이즈.
나한테 있어서는 사실 이거 그냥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었어.
생각보다 그렇게 재미없어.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사실 일기 내용은 원래
좀 무난함.
애니라는 형식이 문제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만화 자체가 좀 나중에 떴어요.
2025년에 보기에는 좀 낡았어.
낡아도 돼. 낡아도 되는데 그게 정통적이어야 돼.
결국 깔이 괜찮아서 동그라미급은 맞거든요.
동그라미도 아니야 지금 나한테.
장점은 저거임. 일반인도 재밌게 볼 수 있다 도르임.
플러스 포인트긴 하다.
너네 그 정도로 동그라미 동그라미로 가보자.
샐러리맨 이세계에 갔더니 사천왕이 된 이야기. 아짜짜짜짜.
이거 아가 영업직으로서의 그런 능력을 너무 높이 평가한다 해야 되나?
샐러리맨 이세계.
샐러리맨 올려치기.
마족 세계관이잖아. 대화합시다 이런 걸로 되겠냐?
죽어!
그럼 죽어 하면서 갑자기 진짜 주먹 갖고 나를 못 어쩌려고.
아니 고작 이 정도 일을 시키는데 사천왕이어야 되는 이유도 모르겠으며 이거를 이 세계에서 데려온 용사까지 막 불러갖고 시켜야 될 정도의 큰일이냐 하면은 그것도 모르겠음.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이 무력이 없는데 언변과 지능으로 상황을 헤쳐나가는 거는 이딴 거 말고 상위호환이 넘쳐나요. 이 세상에 썩어 넘쳐요. 그냥 두려 X.
X. 아라포 남자의 이세계 통판.
이애니가 하는 묘사 중에 그 여간 여자애랑 행위를 하는 듯한 묘사를 보여주는 게 있잖아.
여관 여자애랑은 개빡치는 게 그 여관 여자애랑은 그렇게 막 몇 번 자. 근데 또 거상 딸은 안 건드려.
여자.
아니 술집 여자는 싸고 뭐 저렇다는 거야? 씨. 나 개빡았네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났죠, 술집 아들? <laughs>
개빡치네.
이게 뭔 흐름이야?
아, 개웃기네.
주인공의 기타 여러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이 너무 저능함. 1700만원짜리 통나무 오두막 못 참지 이러고 질러. 지르고 보니까 조립 본인이 해야 된대.
조립식이야.
이걸 안 읽었네 이 지랄을.
그니까 아라포 40 근처까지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laughs>
XX. 아메쿠 타카오의 추리 카르테.
난 이제 추리 못 보겠다는 게 확실하게 잡혔어.
아니 뭐 원래 이랬음. 추리 만화
그것도 아니 뭐 코난도 솔직히 억지인 거 많고.
원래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있던 그 남자 형사랑 그 이거 나는 사실 그거랑 이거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보게 되거든.
카모노하시. 제가 느끼기에 카모노하시론보다 0.02 정도 나음. 차이가 나진 않고.
그건 그냥 역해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튼 나은 거죠. <laughs> 난 세목이네.
너네들 알아서 해. 난 모르겠다.
저는 동그라미였음. 세모가 더 많아요.
이러면은 세모가 맞는 듯.
세모로 갑시다.
악역영의 전생 아저씨.
초반에 볼 때 걱정했던 게, 아, 이런 애니 보통 1, 2, 3화 재미 딱 치고 힘 쫙 빠지는
힘 빠지고.
아, 그럴 수도 있기는 하지.
게 특인데, 그거 웃김, 저거. 내 행동이 고귀한 그것처럼 무슨
아가씨 행동으로 변하면
아, 치트, 엘레강트 치트?
엘레강트 모시기 그거였는데, 그게 <laughs> 너무 웃겼고.
그 50대 아저씨를 되게 매력적으로 잘 보여준 것 같아요. 사회에서 이런저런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쌓아올린 짬바를 사회인의 좋은 점을 되게 잘 보여줘.
근데 또 꼰대 아저씨는 아니야.
여기는 부모잖아.
이번 분기 다크호스가 될 수 있어서
개성 있고.
동그라미.
어차피 사랑하고 만다. 소꿉친구 수라장.
네 명이 나 아, 숨 막혀.
너무 비현실적인 상황이라 이입이 전혀 안 되고 보면서 느낀 게 남자애들 구분이 안 돼요.
그러니까.
머리 색깔 말고 성격이 구분이 안 돼요. 아예.
맞아.
애초에 중간에 보라 머리랑 여주랑 그게 됐잖아요.
됐었잖아.
그러면은 빠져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야, 골키퍼 없다고 골 안 들어가냐.
나머지 소꿉친구 3명이 계속 노리고 있으면 이건 미친놈들이지.
그 셋도 기싸움만 해.
직접 들이대기 뭐 해서 그러는 거죠.
그럼 포기를 하라고.
이거는 무슨 여자애를 깃발처럼 취급하고 있잖아.
언젠가 최강의 연금술사. 연금술을 배운 다음에 변기 만드는 것까지 아 되게 고지능 플레이로 보임. 근데 변기만 대량 생산해서 갖다 판다? 갑자기 저지능. <laughs> 거미가 실 뽑아갖고 좋은 천이라서 그걸로 막 옷을 만드는데 그걸로 여기 히로인들 브라자 빤스 다 만들고.
아, 히로인도 노예야. 노예로 데려온 거야.
무지성 치트물로 보기에도 너무 과해.
얘가 하고 싶은 건 뭐야?
몰라.
없어.
몰라.
나
X.
오키나와에서 좋아하게 된 아이가 사투리가 심해서 너무 괴로워.
꽤 맛있어.
괜찮은데,
꽤 제대로 된 사투리 애니.
그러니까 부산 사람이 보기에도 굉장히 좀 동감 가는 게 나는 지금까지 20살까지 정구지가 사투리인지 몰랐어.
그거 사투리에요 하고 알려주니까 다들 머쓱해갖고.
예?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재밌는 게 딱 보이더라고. 바다 이야기할 때도 너무 웃겼어.
아니 바다 파티인데 왜 바다 안 들어가지?
정석적이고 무난하게 괜찮아.
아, 그러니까 메인 여주가 이런 느낌의 여주인데 러브코로서도 괜찮은 거 많이 못 본 것 같거든요.
그치, 이런.
오키나와 드립을 이 정도로 치는데 러브코로서 지금 빠지지 않아.
잘해.
꽤 재밌었어요.
재밌었음.
왕비 교육에서 도망치고 싶은 나.
아, 근데 이거 왕자가 너무 소름 돋아 약간.
그러니까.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 근데
뭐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도 보이지.
아, 좀
그러니까
보면서 좀 재밌나 하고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거든요.
쭉 내려왔거든.
지금 다시 왕실로 붙잡혀 들어가자마자 개같이 노잼.
뒤는 이제 대충 어떻게 될지 보이잖아.
개못생긴 노란색 머리 남주랑 개못생긴 빨간 머리 여주의 러브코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 <laughs> 왜 봐야 됨?
이런 시대 배경에서 최고로 사이다를 주기 높은 확률인 거는 백성들의 혁명인데.
반란이다.
세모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함.
위벨 블라트.
나쁘지 않았음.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야. 나 잘 모르겠어.
아직 전개가 덜 돼갖고.
일단 고평가하는 점은 복수물을 표방하고 있잖아요. 근데 쓸데없이 성적이거나 쓸데없이 자극적이지 않은
아, 회복술사 재시작 like가 조금.
약간
그런 거 없잖아. 난 그게 참 좋았어.
악역이 좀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일단 세계관은 머리에 들어오긴 했음. 이제 쌓는 단계인 것 같은데.
동그라미 줘도 될 것 같기도 해.
이 회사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젠장 이 코코넛 파우더 뭐 초코 바움쿠헨은 죽음으로 맛있구만.
나는 이거 맛있긴 해. 회사 안에서의 적어도 나중에 둘이서 어떻게든 풀려고 하는 게,
드디어 대화를 하는 커플이 나타난.
맞아.
그 뭐야, 저번에 작은 선배 어쩌고였나? 이 새끼들이 일을 하러 온 건지 연애질을 하러 온 건지
걔네들은 사귀지도 않는데.
안 사귀잖아요, 걔는.
<laughs> 그런 거랑 다르잖아요.
저는 그리고 여주랑 남주 성격이 약간 마음에 안 들거든요. 선을 안 벗어났음. 조금만 더 가면 마음에 안 들 것 같은데.
나도 이런 거 있어.
동그라미.
전대 레드 이세계에서 모험가 되다.
아, 좀 짜쳤어.
아, 전대에 관련된 거를 잘 쓰긴 했는데 1, 2화에서 다 써버려서 이제
결국 전대물에 대한 사랑이 부족한 우리로서는
초반 반짝 특이했다 도르.
모든 애니가 정정당당하게 2화로 승부하면은 상위권일 수 있는데.
그래서 삼각형 정도.
까리 막 X 갈 정도는 아니잖아.
아,
상향 곡선으로 가냐는 모르겠어.
전수.
와, 난 이거 이세계물일 줄 몰랐는데.
나도.
아무도 몰랐을걸?
그래서 X임 나는. 삼각형 줘도 돼. 근데 나한테는 X임.
작화는 엄청 좋거든.
맞아.
맞아 맞아.
내용이
헤이 레이디, 내 등 위에 라이드.
애들을 다 뭔가 현대적인 무언가를 끌고 와서 해결해 주잖아요. 무슨 레슬링맨 소환하고,
하고 막 미사일 써갖고 공중 보이드 격추하고.
그러니까
아니 노래하는 왕자님 캐릭터 같은 거 그려갖고 <laughs> 딥덕 시켜갖고 해결한. 여기서 꺾였어. 나는 좀 다 별로고 작화 때문에 세모. 쿠로이와 메다카에게 내 귀여움이 통하지 않아.
크앙.
그럼 죽어!
원작을 본 사람들 이야기로는 오프닝에 나오는 5명이 다 나와서 러브코짓을 할 때는 쌍욕 먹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와, 3명이나 더 나와야 된다고?
빌드업이 잘못된 거지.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테루하시랑 비슷한 뭐 캐릭터다.
맞지.
테루하시는 100% 끝내주는 얼굴로 꼬셨는데 <laughs> 자꾸 막 가슴 까고 팬티 까고 나였어도 만난 지 2주밖에 안 된 애가 저러고 있으면 좀 무서울 것 같아.
얘는 뭐 자꾸
<laughs> 애니 본편에서는 비율이 무너지거나 프레임이 망가지거나 이런 부분이 딱히 없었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왜 오프닝에서 그 지랄이 난 거지?
그러니까 이러지 않는데.
아, X까지는 아님 솔직히.
아니야, X야.
아니 아니 난 못 보겠어.
아니, 못 볼 정도는 아니었음.
하늘색 유틸리티. 이게 진짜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골프 회사에서 돈 줬음 이거는.
골프 어딘가에서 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돈을 받은 것 같아.
피파 협회에서 돈을 받은 게 아니라 나이키에서 돈을 받은, 이게 달라 느낌이.
수익성 보장되고 고증 살리고 퀄리티 올라오고 그럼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 유틸리티도 보니까 그거 맞더만.
네.
골프채 이름 맞더만.
아, 그런 맞아. 그냥 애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극이 좀 부족하다. 딱히 모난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캐릭터성이 좀 많이 부족해.
광고 애니 같다.
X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내용이 너무 노잼이다 이거는. 허니 레몬 소다.
와, 야, 이거 진짜 이지미물이더라.
남주가 미쳐갖고 붙는 게 아니라 다른 상황이었던 건 다행인데.
잘못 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생각나는 애니가 너에게 닿기를였거든.
아, 저도 언럭키 너에게 닿기를 이거.
아, 사와코보다 너무 심해?
아, 여주 너무너무너무 답답함.
여주인공.
남주는 그 느낌이 유아용 애니에 나오는 멋들어진 남주 마냥
슈가슈가로 있는 학원 앨리스에 나오는 그런 남자놈 같이 생겼다.
그런 왕자님 캐릭터임.
만듦새가 이상해.
이것도 X.
재미없다가 아니라 힘들어.
전 이거 얘기하기 전부터 이거 남들은 달달하다고 하면 어떡하지 생각했거든요.
<laughs> 달달한 건 이 제목에 들어있는 허니밖에 없어. 황혼 호텔.
나쁘지 않았음.
생각보다 재밌음.
그냥 1화만 봤을 때 너무 이런 느낌으로 갈 게 보이니까 재미없겠다 싶었거든.
그 데스 퍼레이드 약간 그런.
근데 중간에 이제 악역 나오면서 분위기를 이렇게 틀면은 다음 내용도 적당히 기대가 되는 재미였고, 원작은 비주얼 노벨이래요.
근데 하는 게 보면서 나쁘지 않을지도. 그래서 딱 아, 그런 느낌.
아, 그냥 그런 느낌이다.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딱 삼각형이 나한테는 적당했어, 이거.
아, 삼각형.
삼각형?
딱.